자, 오늘은 지금 우리 서울에서 보던 풍경 아니죠? 어쩌다가 일정이 있어서 제가 지금 도쿄에 와 있습니다. 도쿄에서 아자부다이 힐스라는 곳에 왔는데요. 이 지역이 이 도쿄 중심부에서 재개발된 지역이라고 해서 먹을 것도 먹으러 올 겸 해서 와봤어요. 아자부다이 힐스. 그리고 이곳과 우리나라의 연결고리가 좀 있습니다. 지금 일요일 점심 이후인데요. 어느 정도 관광객들도 많고 일본 사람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이 아자부다이 힐스 올라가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비교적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해볼게요. 가보시죠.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건축물이 구성돼서 봤을 때 이런 건물 봐봐요. 되게 신기하죠. 그런데 우리는 이거에 대한 영감을 어디서 받았는지 우리는 다 알 수가 있어요. 자, 천구백삼십 년대 초현실주의라는 이제 미술의 하나의 장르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살바도르 달리가 그린 기억의 지속, 시계 막 이렇게 흘러내린 듯한 그림 기억하세요? 그것에 영감이 된 거고, 자, 이러한 설계들이 어디에서 나왔냐? 일본 최고층 마천루를 짓는 모리빌딩이라는 업체와 그리고 토마스 헤드윅, 헤더윅 스튜디오에서 나옵니다. 토마스 헤더윅은요, 우리나라 설계 공모에도 참여했는데요. 자, 용산구에 섬이 하나 있어요. 섬. 대한민국 서울 용산구에 섬이 있어요. 노들섬인데요. 그게 이제 한강 르네상스의 일환으로 노들섬이 이제 예술 문화의 섬으로 거듭나잖아요. 그때 한국의 산 지형을 어느 정도 형성한 멋들어진 모습으로 설계 공모에 당선이 됐어요. 헤더윅이. 음, 소리 풍경, 뭐 soundscape인가? 어, 그렇게 해서 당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설계했던 장본인들의 작품이 우리나라에도 상륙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되게 신기하고 멋들어지죠. 이 공간 구성을 이렇게 했는데, 자, 달리 그림도 말씀했는데 이전에는 이게 언덕이었어요. 일쪽으로 올라가면서 얘기할게요. 언덕이어서 그 언덕 모양을 형상화하고 최신식 건축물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원래 이 지역의 특성과 건축물이 어우러질 수 있도록 설계를 했대요. 총 부지가 이만 평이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건물을 멋들어지게 짓는 거는 이 지금은 전 세계 어디서든 다 가능하다고 봅니다. 뭐 저기 모리타워나 뭐 이런 것들 보면요, 멋들어지게 짓는 거는 누구나 다 합니다. 어느 국가든. 그런데 이렇게 공간을 구성하는 거 있잖아요. 녹지 조성이나 어, 이런 것들, 그리고 이게 상징적인 건축물을 디자인하는 거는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 같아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제 나무가 있고 새소리도 방금은 들렸었는데, 자, 우리나라로 치면 강남 한복판 어디에 있는 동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쿄 한복판에 엄청 이게 유명하고 비싼 땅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이렇게 조경 구성되어 있는 거 봐봐요. 관광객들도 엄청 많죠. 재밌죠. 이런 것들을 지나서 엄청난 초대형 건물로도 가볼 텐데요. 그 건물은 현재 일본에서 가장 높은 건물입니다. 자, 올라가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가든 플라자 B라고 있는데요. 이제 명품관들도 있고 지하로 내려가면 다른 상점들도 있고 합니다. 제가 아까 아침에 와서부터 막 돌아다니다가 아, 어디서 영상을 찍을까 막 이렇게 했는데 그냥 메인에 있는 이 거리들만 찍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여기를 처음 와봐요. 처음 와봐서 어, 어느 문으로 들어갔는데 나왔을 땐 그게 어딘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층과 층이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어, 여기 디테일하게 어디 어디 찍어야지 이렇게 못 하겠습니다. 사실 많이 와보면 알겠는데 지금 처음 와봐서 제가 이 지리에 대한 감각이 없어요. 아무튼 이 거리가 조성되어 있는데 아자부다이 힐스를 관통하는 이 친환경 조경 거리입니다. 이런, 이런 거를 이 안에서는 좀 상징적인 경관이 되겠죠. 그 우리가 늘 볼 수 있는 그 백화점에 들어가 있는 이제 그러한 명품 기업들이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도 그렇고 이 천장 라인 보면요, 언덕을 형상화한 것도 이렇게 보이죠. 자, 건축물이 되게 멋있습니다. 겨우 이게 아자부다이 힐스의 그 가든에 해당하는, 예, 그러한 건축물이고 아직 큰 건물은 나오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것들도 굉장히 실제 와보면 웅장하고 멋있습니다. 그 유독 제가 이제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제 길거리를 걷는다고 했을 때 놀란 거는요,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무언가 이제 그 시민의식이랄까, 이런 것들이 조금 좋아 보이는 건지 아니면 청소부가 일을 잘해서인지 굉장히 깨끗한 거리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보면 섬세하게도 그 일본은 그 약간 미니어처하게 정원을 꾸미는 게 일본 전통 예술 중에 하나인데요. 그런 것들이 여기에 이제 스며들어가 있죠. 그래서 조그만한 정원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지나서 지금 이렇게만 봐도 멀리 이렇게 초고층 빌딩들이 즐비하죠. 예. 이러한 도심의 심장부 안에 이런 녹지와 저런 정원 구성을 했다는 거. 예. 굉장한 특징입니다. 그 도로가 넓지 않아서 이제 이 차선이라서 왔다 갔다 하는 차들밖에 없고 차도 많이 다니지 않고요. 어, 재밌는 건 이제 이 아자부다이 힐스에 오면 제가 여기 앉아볼게요. 예. 그냥 동그랗게 돌 하나 놓고 이렇게 의자로, 의자로 만들어도 되는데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재밌어요. 무슨 조개를 형상화한 것 같기도 해요. 이런 거 하나하나에 되게 조금 조경에 심혈을 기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얘네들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건폐율 용적률을 썼을 때 이게 저층 위주에 이렇게 지어져야 되지만은 건물 용적률을 초고층에 한 방에 몰아서 써버려요. 그러면 건폐율이 되게 여유롭거든요. 다닥다닥 붙은 이제 닭장 아파트라든가 이렇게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바닥 면적이 엄청 넓어지는데 그걸 이러한 조경으로 잘 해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보면은 아, 우리나라에서도 도입해야 될, 물론 제가 뭐 우리나라에 뭐 법을 도입하고 뭐 그런 인물은 아니지 않습니까? 다만 이제 바램으로서 어, 우리나라에서 어떠한 개발을 할 때 이런 것들이 좀 적용됐으면 좋겠다. 특히 이 조경만큼은 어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도심 안에 이제 허파와 같은 역할을 하는 이런 녹색 지역들이 많이 생겨나길 기원하는 뭐 그런 바입니다. 또 가보시죠.